안녕하세요, 백기사입니다. 오늘의 덱은 중국에서 유행하는 마이전설 벨코즈 소나 reroll deck입니다. 마이전설의 마지막 증강 빨리빨리를 사용하는 덱이며 세코 이성으로 8렙을 가서 템포를 올리며 순방할 수 있으며 벨코즈와 소나가 삼성이 찍힌다면 1등을 할 수 있는 덱입니다. 최종 스쿼드입니다. 8렙 기준 자르반 타릭 스웨인 소나, 벨코즈 티모 럭스 탈리아입니다. 연쇄마법사의 심장이 있다면 탈리아를 빼고 하이머딩거를 추가하실 수 있으며 마법사의 심장이 있다면 7렙에서 타릭을 빼고 삼성작을 보셔도 좋습니다. 9렙을 가실 경우 앞라인이 부족하시다면 쉔을 투입해주시는 게 좋으며 하이머딩거 라이즈 사이온 역시 좋습니다. 추천 전설은 마이입니다. 캐리 기물 삼신기입니다. 메인 캐리 소나한테는 쇼진복원 찬란한 아이템이 삼신기이며 방파자와 거학 역시 좋습니다. 딜템이 너무 많다면은 소나한테 3템을 준 후 자르반이 찬란한 아이템을 받아도 좋습니다. 두 번째 메인 캐리 벨코즈한테는 쇼진복원 정손이 삼신기이며 방파자와 거학 역시 좋습니다. 탱템은 스웨인을 주시면 되며 남는 방템은 자르반을 주시면 되며 성배나 짜투리 아이템은 럭스를 주시면 됩니다. 덱과 잘 어울리는 증강체입니다. 적을 알라, 마법사의 문장, 마법지팡이, 연쇄마법사의 심장, 휴대 용대장단, 빨리빨리 마력집중, 원벽 한반복이 좋습니다. 특히 마이 세 번째 증강인 빨리빨리는 웬만하면 먹는 것이 좋습니다. 빌드업 및 운용법입니다. 5렙 빌드업입니다. 305 이싸움꾼의 이마법사 빌드업입니다. 말자한테 아이템을 주시며 방템은 촉가스를 주시면 됩니다. 6렙에서는 사마법사 빌드업이 좋으며 벨코즈가 이성이 아니라면 굳이 옮길 필요는 없습니다. 7렙은 3-5 또는 4-1에 찍는 것이 좋으며 벨코즈 이성, 소나 이성, 스웨인 이성, 자르반 한 장 정도는 찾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소나 캐리 덱이긴 하지만 소나는 삼성부터 포텐이 매우 높기 때문에 초반에는 벨코즈한테 아이템을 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서 웬만한 상황에는 8렙을 가신 후 삼성작을 하시는 게 좋으며 소나와 벨코즈가 너무 잘 나오셨거나 reroll 관련 증강체 또는 마법사의 문장 또는 연쇄마법사의 심장을 드셨다면은 삼성작 이후 8렙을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온을 가지고 있는 스웨인이랑 벨코즈를 같은 라인에 두시는 것이 중요하며 자르반을 상대의 주요 딜러에 맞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한 장 정리 보고 가시겠습니다. 여기까지 백기사의 마이 전설 벨코즈 소나 reroll deck이었습니다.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